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동식 사출기 더원 E 모델 개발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는 이호민 책임연구원입니다. 더원 E 모델 같은 경우는 하이 싸이클, 재현성 향상, 그리고 편의 기능 확대라는 이제 세 가지 컨셉을 통해서 이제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전동식 사출기를 통해서 축적한 경험을 통해서 일반 범용 전동식 사출기 뿐만 아니라 지금 선진사들이 시장에 진입하고 있는 하이엔드 시장, 초정밀 사출기 시장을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해서 제공해서 고객사의 생산적인 측면, 그다음에 기술적인 측면을 대응하기 위해서 개발하게 됐습니다. 일단 더원 E 모델은 형체장치 같은 경우는 하이 사이클에 포커스를 맞췄고 더 정밀한 성형을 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고속 toggle link 최적화 설계를 하였습니다. 지금 추세가 높은 생산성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하이 사이클로 많이 변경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맞게 toggle link 구조를 재설계를 해서 이제 하이 싸이클 구조로 이제 설계를 바꿨고요. Dual center press 형판을 적용을 했는데, 이제 center press 형판은 가운데로 이제 힘을 프레스한다는 그런 뜻인데요. Dual 타입의 center press 형판을 적용해서 어떤 성형품의 플래시도 방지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성형품의 불량률을 이제 확실하게 제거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형판 지지 구조를 적용을 했고요. LN 가이드를 적용을 함으로써 이제 금형이 열리고 닫힐 때 그 마찰을 최소화할 수가 있어서 빠른 형개폐 동작을 할 수 있고 또 부드럽게 동작을 할 수가 있고요. 구조는 저희가 일체형 기구 구조를 채택을 해서 내구성을 향상을 시켰고 재현성 향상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정밀한 제어를 할 수 있는 구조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사출 두 번째 이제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사출 구동부를 저관성 설계로 변경을 해서 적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관성 서보모타, 그다음에 저관성 구동계를 설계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디지털 load cell로 바꾸면서 응답성도 더 빨라지고 더 정밀하게 그 압력을 감지할 수 있고, 그다음에 외부 노이즈 이런 부분에 전혀 영향이 없기 때문에 더 정밀한 압력 피드백을 받아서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제어장치 쪽은 컨트롤러나 비화면을 대폭 성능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기존 대비 훨씬 더 고성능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컨트롤러로 변경을 했고요. 내년에는 일부 라인업 모델 추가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추가해서 이제 full 라인업을 완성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뭐 미국 전시회도 참가하고 좀 뭐 프로모션 이벤트도 진행을 해서 이제 매출 제품 홍보랑 이제 판매에 총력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네, 이거 할 때 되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고민 끝에 이제 결론 내린 건 이제 Next Level로 정했고요. 이거는 저희 프로젝트 이름이 또 차세대 전동식 사출기 개발이라는 프로젝트 이름이기 때문에 그 차세대와 그 next level이라는 부분이 잘 맞는 것 같고, 좀 더 지금보다도 한 단계 더 도약하고 뭐 리딩해 나가겠다는 그런 의미를 담아서 Next Level로 했습니다.